네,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삼성중공업 지금 주가가 여기 보이시는 32,500원에서 23,000원까지 네, 한 10,000원 정도 조정이 나온 이후에 보이시는 것처럼 기술적으로 좀 반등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더 올라갈 수 있느냐라고 질문하신 저희 구독자님이 계셔가지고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네, 더 올라갑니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왜 그런지에 대해 제가 좀 디테일하게 네, 설명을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은 뒷부분 상당히 재미있는 얘기 설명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유튜브 전 세계 채널에서 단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던 왜 트럼프는 해군 기주를 그 미국 군함 수리를 한국에 맡겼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거기에 삼성중공업이 또 하나의 키맨으로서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흥미진진한 얘기 계속 나오니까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사실 삼성중공업이 이제 7,000원이었을 때 왜 이렇게 안 올라가냐 얘기가 되게 많았던 종목이에요. 근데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얘가 여기 보이시는 그 22평선에서 수렴하면서 쭉 움직이다가 여기 보이시는 연두색선 60선에 수렴한 건 여기가 한 번, 그리고 이제 지금 자리가 두 번째예요. 그쵸? 그러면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죠. 인생은 3세판이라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다시 60선에 수렴할 때 여기에서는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미리 설명을 드려요. 다음번에도 여기 이 자리 터치하면 그때는 매수하시면 안 된다. 일단은 여기에서 다시 올라갑니다. 어디까지? 여기까지 올라올 거예요. 여기 보시는 30,354원. 여기까지만 올라오냐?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일단은 안정적으로 얘가 여기까지 올라온다라는 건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프로테이지로 현재 자리에서 몇 프로냐면 14% 정도. 예, 여기까지는 일단 확정적으로 올라올 가능성이 크다. 그 이유는 지금 여기 이 부분을 자세하게 보시면은 뭐가 발생되어 있어요? 갭이 발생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갭을 메우고자 하는 니즈가 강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자리를 메우고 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특히나 이제 삼성중공업이 이제 시가총액이 23조나 되는데 참 아이러니하지 않아요? 한국 조선업 망했다라고 했던 게 2016년에서 한진해운이 없어졌는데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어때요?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어딜 기준으로? 이평선으로.
추세 매매 전형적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평선에 닿았을 때 매수하고, 멀어졌을 때 팔고, 여기에서 이평선 다시 탔을 때 사고 멀어졌을 때 팔면은 여러 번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물론 올라와서 하락까지 올라오는데 한 달이라는 시간이 걸리다 보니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뭐예요? 지루한 감이 작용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도 어때요? 하락이 나오고 지금 이평선 수렴하니까 지금 상황이 어때요? 매수해야 될 타점이고, 매도는 언제 하나요? 뭐 1월 달에서 올라왔으니까 언제? 1월 중하순에 매도를 하면 얘처럼 고점을 찍어주겠죠. 그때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전혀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갈 수 있는지 못 올라가는지는 크게 이제 두 가지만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내려오고 상승, 하락에서 이평선 수렴하니까 매수를 하는 거고, 여기 보이는 전고점이 돌파가 되면 여기가 또 뭐가 되는 거예요? 강력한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추세 매매하고 돌파 매매는 반드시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된다. 추세 매매와 돌파 매매에 대해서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20년도 이후에 제일 매매하기 어려웠던 시즌이 언제냐라고 질문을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22년입니다. 여기처럼 주가가 계속 하락하기만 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22년도 4월 매매 기록이고요. 22년도 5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거는 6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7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건 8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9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11월 매매 기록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12월 매매 기록입니다. 제가 2022년 매매 기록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시장이 이처럼 상승장일 때는요, 누구나 수익을 냅니다. 하지만 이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렵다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한두 달 크게 수익을 내기는 쉬워도 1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유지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22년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저는 이렇게 하락장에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그 수익 낸 자료를 그대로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사업하고 똑같습니다. 사업체들도 실적이 잘 나오는 시즌이 있고요. 못 나오는 시즌이 있습니다. 시장이 활황기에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시장이 침체기에서는 회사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지금부터는 수익을 내기가 그전보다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 없으실 겁니다. 저는 주로 돌파 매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지지를 받는 자리, 즉 저항을 받는 자리가 돌파되면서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즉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이평선을 따라서 이렇게 돌파되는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5월 30일 날 실제 제가 매매할 때 매수 신호를 드렸던 영상인데요. 앞전 영상에서는 실제 32,000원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6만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때 주가는 39,000원대입니다. 한번 보시죠. 1차 목표가가 제가 4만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네, 저는 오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더 볼 수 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조그만한 그 조정 선수들이 타는 배 있어요. 그거 배 돌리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냥 59,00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갔냐면요. 여기 보이시는 11만 4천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달이 걸리지 않았고요. 제가 자신 있게 주식을 30년 하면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 자, 4200에서 코스피 5000까지도 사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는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찌 됐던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사실 시장에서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현재 계좌 수익률로 명확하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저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아까도 보셨지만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추세가 끝나는 시점, 네, 여기 보시면은 5이평선을 이탈하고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5이평선을 이탈하고 하락하는 이러한 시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신호가 오면 그 자리에선 다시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개인 종목에 대해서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서비스로 010-3969-8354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내가 시드가 전부 다 물려있다 그러신 분들은 부분 손절이라고 하죠. 5만원에서 10만원만 한 주씩이라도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세 종목, 네 종목 수익이 난다. 그러면 조금씩 시드를 5만원, 10만원, 30만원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발생되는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지금 삼성중공업이 제가 바다의 LNG 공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FLNG라고 해서 부유식 액화 천연가스 생산 설비예요. 근데 얘네들이 세계 시장에서 놀라지 마세요. 80%를 점유하고 있는 1인자예요. 예, 그래서 최근에 모잠비크라는 나라에서 코랄술 2호기 등 약 4조 원에 육박하는 수주가 임박한 상태고요. 예, 일반 배보다도 부가가치가 상당히 높은 제품이라 수익성이 커요. 그래서 최근에 러우 전쟁으로 인해서 LNG 가스 수급이 용이하지 않은 국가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가스를 캐서 바로 액화할 수 있는 FLNG 수요가 폭증할 것이라는 것이 이제 주요 가장 큰 이유고요. 다른 하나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국방 예산을 2,500조 가까이 증액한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얘기가 된 건데, 미국 해군 MRO라고 하죠, 여러분들. 네, 이 삼성중공업도 핵심 주인공 중에 하나예요. 자, 그 미국 군함에 대한 유지 보수를 한화, 삼성 이런 국내 기업들이 하는 이유가 왠지 아세요, 여러분들? 자, 지금 시진핑이 2027년도 안에는 반드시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대만을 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근데 지금 미국 싱크탱크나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2026년도에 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예. 왜냐면 명리학 기준으로 이제 제 아시는 분이 이제 여러분들 이름만 대면은 되게 유명한 그 스승님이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 2026년이 병오년이라는 거예요. 병오년. 병오년은 여기도 화고 여기도 화예요. 병정할 때 정은 작은 불, 병은 큰 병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전에 병자호란 기억하시죠? 네, 병자호란. 그래서 이 병의 기운이 있을 때 제일 많이 일어나는 게 뭐냐? 전쟁이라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중국도 사주를 볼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시진핑 사주가 이 병오년에 전쟁을 일으키면 전쟁 양상이 좀 유리하게 흘러갈 수 있다. 뭐 이런 또 낭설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있고, 실제 중국이 대만을 만약에 침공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태평양 함대들이 투입이 되겠죠. 그럼 만약에 둘이 싸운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럼 배가 만약에 부셔졌어. 뭐 그 수리하러 미국 버지니아까지 가야 돼요, 여러분들. 하와이까지 가면 안 되냐고. 근데 하와이에 <laughs> 기지가 어디 있어요? 수리기지가 없지. 예, 버지니아까지 가야 된다면 거기까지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가까운 한국에서 수리하고 다시 재투입할 목적으로 지금 한국에다가 조선 그 수리를 맡긴 거예요. 그리고 미국하고 중국하고 함선을 검조할 수 있는 차이가요, 200배 차이, 200배. 예. 한 대 얘네 나올 때 얘네 200대 나올 수 있어요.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조선 기술력이 있는 한국에 의지하려고 하는 거죠. 예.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한국이 대만을 침공했을 때 일단은 이재명 대통령은 하나의 중국을 지지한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아마 이재명 대통령이 대만을 중국이 치더라도 한국은 개입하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네. 근데 일단 미국 군함들이 부셔져 가지고 만약에 이 부산 지역, 진해 지역에 만약에 배를 수리한다라고 하면은 중국 입장에서는 여기를 타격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셈법을 계산했는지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국방부하고 잘 얘기를 나눠서 이런 부분도 해야 되는데, 국방부 장관이 최초로 그 육군 장성 출신이 아니어서 여기까지 생각을 할지는 제가 좀 잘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현재 삼성중공업은 그러한 이슈 때문에 주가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 여러분들이 아무 걱정하지 말고 여기 보이시는 3만원까지는 안착 무사히 할 수 있다. 근데 만약에 시진핑이 대만을 만약에 침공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3만원이 아니라 그 이상 5만원, 6만원까지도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일단은 여기까지는 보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끝까지 우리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깊은 감사의 마음을 드리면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저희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저희가 삼성중공업 매수하고 매도할 때 문자로 매수합니다, 매도합니다 타점을 문자로 공유 드리고 있어요. 그 타점 공유 문자를 보고 여러분들이 주식 하실 때 참고하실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하단에 있는 상담 남겨주시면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 상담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